먹방이 시작되겠습니다. 진이 지금 옆에는 추루 조금 놨던데 와, 추루 금방 다 먹었어요. 아이고, 니는 진이 때문에 먹는 거다. 내 이제 니는 안 준다. 이. 알았나? 진아, 맛있나? 응? 아유, 잘 먹네. 응? 맛있어? 아휴, 진아, 고기 좀 들고 먹어라. 응? 하여튼 먹을 때가 제일 막 우리 진이나 막 신난다. 제재 보지 말고 먹어. 아유, 막 소리까지 막. 제재야. 아유, 우리 제재는 살 좀 빼야 되겠다. 제가 저녁에 되면은 우리 제재 밥그릇을 좀 치우거든요. 좀 살 좀 빼고 또 그거 하려고 낮에도 사료를 그렇게 많이 주고 가는 편이 아닌데 중성화 수술하고 난 후부터 우리 제재가 좀 살이 좀 쪘어요. 아, 사료를 바꾸든지 좀 어떻게 해봐야 되겠네. 아, 제재야, 니 묵고 난 다음에 니 이빨 안 봐야 되겠다. 이제 니는 이제 간식 없다. 오늘, 오늘, 오늘이 마지막이다. 알겠지? 니 한 번 보자. 니. 아이고, 다 먹었습니다. 와, 속도, 속도 막. 아휴, 우리 제재는 막 한 숟가락 놨는데. 아따, 안 된다. 놓나? 자, 하나. 아, 니가 물어, 니가 물어, 니가, 니가 물어, 니가. 니는 그만 물어, 니는. 니는 그만 먹어, 그만. 뚱띠. 아, 아이고, 마, 그래. 이양, 가지마 설거지. 니가 좀 해주라. 아, 이제 내일부터는, 아휴, 진이도 막, 다른 거 좀 해야지. 이제 됐다. 진아, 그만 먹자, 그만. 아이고, 다 먹자. 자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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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아휴, 이제는 아이고, 자, 잘 먹었습니다. 자, 자, 잘 먹었습니다. 진아. 야, 양양양, 양양양. <laughs> 진아, 진아. 없다, 없다, 없다. 아이고, 잘 먹었다. 아이고, 잘 먹었다. 아이고, 잘 먹었습니다. <laughs> 아, 아유, 아유, 잘 먹었습니다. 아유, 착하네. 아유, 잘했어. 응? 이제 먹고 자자. 응? 자자.